여러분, 아침에 일어나기 진짜 너무 힘들지 않아요? 정말 5분, 10분이 너무너무나 소중한데요. 순조로운 아침을 만들기 위해서는 깊은 잠을 위한 수면 환경 조성이 필수적인데요. 좋은 수면을 돕는 가장 확실한 수면 환경 세팅 방법은 바로 좋은 소재의 이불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소재가 좋은 소재인지 알기가 너무나 어렵죠. 오늘은 여러분께 적게 자도 상쾌한 아침을 만들 수 있는 필수 장치, 이불! 어떤 이불이 좋은 이불인지 그리고 왜 좋은 이불을 사용해야 하는지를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카타르 여왕이 운영하는 하이엔드 패션 브랜드에서 고급 원단을 다루는 일을 했었고 1박에 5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하는 호텔과 협업을 하며 직접 호텔 이불을 납품한 경험을 거쳤고요. 현재는 침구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제작자입니다. 나에게 맞는 이불 선택법과 가격만 비싼 이불을 걸러낼 수 있는 방법까지 나 이제 이불 좀 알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희 채널을 다시 찾으실 때도 도움이 되시고 저희 영상 제작에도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침구 만드는 여자 김이불입니다. 먼저 궁금하실 만한 거, 이불이 정말 깊은 수면에 도움이 되나요? 그냥 덥거나 추워서 기능적인 차원으로 덮는 거 이불 아닌가요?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먼저 MBTI T이신 분들을 위한 기능적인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인체는 자는 동안 체온을 조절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양의 땀을 흘리게 됩니다. 수면 시 이 땀의 배출이 얼마나 잘 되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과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수면의 질을 해칠 수가 있는데요. 통기성이 좋은 소재로 만든 이불이어야지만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또한 약 8시간 동안을 피부에 맞닿는 소재이니만큼 피부가 좋아하는 촉감과 안정성이 있는 소재의 이불이라면 자기 전 그리고 수면에 들어가는 입면 단계에서도 우리 신체는 매우 안정적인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깊은 수면에도 큰 도움을 주기에 다음 날에도 더 활기차게 활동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F분들을 위한 설명을 조금 해드려 볼까요? 제가 <laughs> F이긴 한데 단정한 디자인과 보기만 해도 깨끗함이 묻어나는 잘 정리된 이불을 보면 이미 잠들기 전부터 마음이 정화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화이트 이불 세팅으로 싹 바꾸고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세팅된 이불을 보기만 해도 오늘 하루를 성공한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저는 외적인 것에 큰 비용을 지출하는 편은 아니지만 집에서만큼은 좋은 소재의 이불과 베개를 예쁘게 세팅해서 사용하면 마치 호텔에서 자는 듯한 기분도 들면서 뭔가 나 열심히 살고 있구나, 잘 살고 있구나, 이 맛이지, 오늘도 고생했어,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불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크게 호텔 이불처럼 이불과 이불 커버 분리형 타입과 차렵 이불과 같이 일체형 타입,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커버를 씌우고 벗기기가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커버가 별도이면 좋은 점이 있는데요. 커버만 따로 얼마든지 세탁을 자주 하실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불 솜은 좀 더 여유 있게 한 달 또는 두 달에 한 번 세탁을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불 커버 분리형과 일체형인 차렵이불 타입을 번갈아 가면서 쓰셔도 되고 원하시는 형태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잠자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통기성과 땀 흡수력입니다. 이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기에 감촉이나 디자인만 보고 선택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단잠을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에 정말 강조드리고 싶어요. 땀 흡수가 좋은 소재를 사용해야 자면서 체온 변화에 의해 땀이 날 때 이불이 땀을 쫙 흡수해주고, 또 통기성이 좋은 소재는 흡수한 땀을 머금고 있는 게 아니라 잘 날아가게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신체의 온도를 알맞게 유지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소재가 통기성이 좋고 땀 흡수가 잘 될까요? 바로 면 소재, 그리고 모달 소재, 마지막으로 인견 소재입니다. 면 모달 소재는 이렇게 수면 시 체온 유지에 도움을 주고 자는 동안 신체를 편안하게 이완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공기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이불 속에서 땀이 차지 않고 온도가 높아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극세사 이불 아니면 마이크로화이바와 같은 합성 섬유 이불들은 공기순환이 잘 되지 않아 땀이 차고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면 시 이불이 미끌미끌 거리거나 몸에 들러붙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게 덜 예민한 분들은 사실 못 느끼실 수 있긴 하지만 알게 모르게 우리의 피부는 이 모든 것을 느끼고 있어요. 내가 땀을 많이 흘려서 그런가 보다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불 소재를 잘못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좋은 면 이불은 정말 써보셔야 돼요. 다른 한 가지는 촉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통기성을 고려하지 못하신 분들도 촉감은 즉각적으로 바로 느껴지기도 하니까 이불 선택하실 때 촉감을 보시고 고르시는 분들은 정말 많으셨을 거예요. 촉감만 보고 이불을 고르신다면 실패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폴리 소재는 자연 섬유가 아니라 실을 기계로 뽑아내기 때문에 매우 가늘고 부드러운 촉감을 만들어낼 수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8시간씩 수면을 하는 것을 고려한다면 순간적으로 느껴지는 부드러움만을 보시고 이불을 선택하시기보다는 제가 오늘 알려드린 땀 흡수, 통기성까지 다양한 정보를 고려하여 선택해 주셔야 실패가 없으실 겁니다. 촉감을 좌우하는 요소들을 알려드릴게요. 면 소재의 이불을 선택하실 때는 실의 두께가 촉감에 중요한 관여를 합니다. 면백이라고 다 똑같은 면백이 아니에요. 숫자가 올라갈수록 실이 얇고 부드러워집니다. 목화솜에서 실을 빼낼 때 얇게 실을 빼면 실의 길이가 길게 뽑히고 두껍게 뽑으면 실의 길이가 짧아져요. 당연히 얇게 뽑기가 훨씬 더 어렵고 공정이 까다롭겠죠? 굵게 뽑힌 애들은 얘네들을 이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연결 부위가 더 거친 편일 수밖에 없고 그래서 더 먼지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40수, 60수, 100수 이런 식으로 수의 숫자가 붙여진 이유를 이렇게 알고 선택하시면 선택하시는 재미가 있겠죠? 매우 고가의 고급 호텔에서 사용하는 침구들은 보통 높은 숫자의 면을 사용합니다. 일반적인 괜찮은 수준의 호텔은 한 60수 정도를 사용하고요. 10만원대 가성비 호텔의 경우는 면 100%보다는 폴리 소재와 반반 섞인 CVC 소재의 이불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호텔 같은 느낌을 원하신다면 실의 두께 체크해 보시고 원단의 함유량을 꼭 확인해 보세요. 면 소재 외에 뛰어난 촉감으로 유명한 소재가 있습니다. 바로 모달 소재인데요. 진짜 모달은 현재 기준으로 60수까지 나오고 있고요. 면 소재와 비교했을 때 더욱 폭신하고 부드러운 감촉이 있습니다. 약간 폭신한 카스테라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고급 이불들은 면이든 모달이든 매우 부드러운 터치감을 위해서 워싱이라는 가공 공정이 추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매우 다양한 워싱 방법이 있지만 워싱 가공이 들어간 면, 모달 소재를 선택하시면 더 부드러운 터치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 먼지가 나지 않는 장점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모달은 고밀도 공정이 어려워서 일반 밀도로 제작이 되다 보니까 다소 소재가 예민하고 약한 편이기에 세탁하실 때 주의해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에 촉감은 정말 너무나 부드러워서 정말 추천드리는 소재입니다. 충전재의 경우에는 구스나 오리털과 같은 소재 또는 천연 양모솜도 있고요. 관리가 쉬운 폴리에스터 솜이 있는데요. 천연 소재의 경우에는 관리가 까다롭고 매우 고가에 판매되기 때문에 구매자의 상황과 취향에 맞추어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천연 소재의 커버와 충전재로는 폴리에스터 소재의 솜을 사용하여 이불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폴리에스터 솜도 구스 대체로 촉감이 좋게 만들어진 좋은 가격대의 솜들도 많이 있습니다. 몇만 원 정도 하는 저렴한 솜들보다 10만 원대 전후 가격대의 솜을 선택하시면 무게도 가볍고 폭신폭신한 벌키성이 좋은 솜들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사각, 사각. 정리하자면 이불과 베개 커버의 소재는 천연 소재인 면 소재나 재생섬유인 모달 소재를 추천드리며 특히 저는 80수, 100수 등 높은 수의 면 소재 이불은 꼭 한번 써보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솜의 경우도 구스도 좋지만 가격대가 좀 있기에 요즘 잘 나오는 폴리에스터 소재의 솜도 괜찮습니다. 더위를 많이 타신다면 간절기용 그리고 사계절용 두 가지 구비해 두시고 사용하시고요. 더위에 예민하시지 않으시다면 사계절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잘 자고 나면 모든 것이 달라 보인다. 수면은 최고의 명상이다. 수면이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충분한 수면이 우리의 관점과 태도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잘 알려주는 명언인데요. 좋은 이불은 좋은 잠으로 우리를 안내한다고 생각합니다. 외부에서 아무리 나를 화려하게 포장하기보다는 나만의 공간을 정돈하고 좋은 소재로 바꿔나가 보시는 거 찐으로 추천드릴게요. 좋은 소재의 이불을 덮고 하루 동안 수고한 나에게 품격 있는 휴식을 선사해주세요. 나에게 하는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깊은 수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아래에 링크를 참고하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세요. 모르면 모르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아는 선에서는 저희 제품이 아니라도 상세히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침구를 속옷처럼 만드는 여자, 침구 만드는 여자 김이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